야, 진짜.
의외로 되게 로맨틱하다.
근데 분위기에 이렇게 지금, 그치? 같이 이렇게, 오.
호응을 해주는, 맞춰줘.
어, 맞춰줘.
어, 나, 나 너무 좋은데, 형님? 나는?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 컨셉 로맨틱이라고 했어요.
Somewhere over the rainbow.
저희 숙소로 가, 가겠습니다.
두 군데 사진 찍고 이제 숙소로.
그러네. 아, 지금 후원회장으로 하는 게 없다. 이번만큼 좀 제가 크게 한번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최고급으로 다 준비했어요. 모든 뭐 드라이브부터 식사부터 뭐 형님이 지금까지 먹어보진 최고급으로 그냥 기가 막히게. 아 진짜예요, 진짜. 최고, 형님 최고급으로 그냥. 여기입니다, 형님. 야.
오.
아. 저분이 골프장 골프장에 계시죠? 네? 골프장 쪽에 계시죠? 그 짐은 줘요, 저한테. 아, 방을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면 안 되죠.
어. 어떻게 들어가야 돼?
안고 들어가든지 해야지. 아,
안고. 어.
아, 옛날 또 저기 있구나.
그치, 침대에 던져야지.
아, 그런, 아, 그런 방식이구나. 제가 던질 수 있을까?
다쳐, 다쳐.
아, 내가 못 안을 거라고 생각하는
아니, 다쳐, 다쳐. 어, 그냥 손잡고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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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내가 다칠까 봐.
응. 다쳐.
아니, 내가 다쳐. 아니, 그러니까 시도를 해버려. 시도.
아니야.
어. 아니, 빨리 들어가게. 나 지금 급해. 안 급해? 빨리 들어가야지. 아, 지금 급하잖아.
뒤에 후원회장이 신났어.
어.
안
아, 어떻게 이렇게 무거워. 아, 어, 어, 자, 자. 어.
얼굴 빨개져. 얼굴 빨.
놀려 자꾸, 그치?
오.
와, 경치 진짜 좋다.
와. 우와. 깔끔하다.
와, 저 앞이 view가 너무 좋다.
와. 여기, 여기 후원회장님, 여기 제주도예요?
예, 제주도. 표선.
오. 여기가 우리 반 우리 반신욕 좋아하잖아.
이거 온, 온, 저, 온수 풀로.
아니 아니, 우린 절로 들어가.
어디로?
해저드로.
우와.
여기가 그 이제 골프장 아까 그 view잖아요.
네,
그렇죠? 그 view가 그대로 더, 더 아일랜드 홀이네. 어, 안개 때문에 으슥하고 좋네. 오늘 오늘 분위기 좋은데 으슥하고 형님?
공기가 되게 좋다.
아, 좋다. 아, 예술이다.
정중앙이야.
제일 좋은 거.
우와, 세상에. 저거 어 너무 좋은데?
힐링 되겠다. 되게 조용하니. 조용하게 쉬러 오기 되게 좋겠다. 응. 응? 네.
봐봐.
냉.
봐봐.
근데 이뻐. 그래도 이뻐.
어, 너무 잘 어울린다.
민요 가수하고 동남아를 왔음 갑, 신혼여행 갑, 제주도 표선 갑. <laughs> 아, 결혼 축하해요, 부인.
네, 축하해요.
<laughs> 행복합시다. 오, 결혼한 거야?
응.
근데 부부 하루 어제 결혼식 했는데 안 피곤해?
응.
야, 저보다 젊, 수영을 매일 하더니 어, 대단합니다.
응.
형님 가.
믿겨지지 않을 것 같아. 진짜.
저, 저것도 되게 신기할 거야.
맞아.
어.
부부가 돼.
부부로 온 거니까 너무 신기할 것 같은데.
네.
아, 너무 행복해한다. 어떡해.
잘 됐다.
진짜 예쁘다.
춥다. 이제 들어갈까?
응. 촌이 찾았어.
응.
야.
아니 이제 저는 하차하겠습니다.
아니지.
뭘 아니지.
후원회장 같이 신혼여행 있어야지.
제가 그래도 신혼여행은 안 가봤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밤 행복하게. 별 보실 일 있으면 위에 별 보는 데가 있고 음. 별 따는 곳은 이쪽이고 이렇게.
아, 별 보고 별
아, 진짜 별 보는 곳이 있어요. 별 보는 곳이 있고 별 따는 곳이 있으니까 행복하게. 저희에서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런 좋은 데 소개해줘서. 음, 아, 이렇게 또 껴안는 게 포옹, 이렇게 후원회장님하고 이렇게 포옹하는 거지.
네.
행복하게.
네.
좋은 기운 받아서 화이팅.
네.
네, 저는 일단 갈게요.
어, 아, 후원회장님 가는 거 봐야지.
가야 돼갖고. 네.
어, 어.
아, 고생하셨다.
오. 오! 오!
우와.
아,
우와.
깔끔하다.
진짜 크다.
어디든 view가 다 보이는구나.
오, 이쁘다. 조명도 이쁘고.
오, 어, 향 너무 좋아.
음. 와, 새도 많고. 여기로, 아, 이어졌구나. 우와.
오.
어머, 두 손을 어떻게 실내에서도 저렇게 꼭 붙잡고 다녀.
응? 후원회장님이 대박이야.
후원회장님 리스펙입니다, 진짜.
네.
어, 이제 진짜 떠나시는 거야?
야, 이거 둘이 쓰기 엄청 크네.
오빠, 그 휴대폰 충전기.
어.
그래도 오빠 덕분에 이런 데도 와보고 고맙디.
영림이 없고 나 혼자 있었으면 내가 누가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데를 어떻게 보나.
내가 할 말이지.
그래.
고맙디. 오빠 아니면 내가 여기 어떻게 왔겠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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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머, 같이 따라하는? 어? 어머, 어디로 가? 어머, 어머.
문 닫지 마!
아.
어, 어, 그들은 어디, 어디 갔어?
어? 욕실, 욕실에 둘이 들어갔어요?
아니, 방에 들어갔겠지. 아, 나오라 그래, 지금. 아, 나오라 그래, 지금.
왠지 모르겠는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야.
들어가? 나오라 그래, 아, 둘이 나오라 그러세요, 지금.
바, 밥을 안 먹어?
하루 종일 먹지를 않네, 진짜. 아, 왜냐면 언니 첫날발 전에 밥, 배 나오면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밥을 안 먹고 방문부터 닫어?
어머! 어?
이게 키가 있어야 되는 건가? 그치?
어?
준비되셨어?
네.
옷 갈아입으셨네?
네, 네.
옷을 맞췄네.
아, 진짜 옛날 느낌 그대로 다, 다 살렸네, 커플룩.
신부. 영림이 신랑. 이렇게.
맞아, 커플룩도.
어. 옛날에 많이 했잖아.
아, 현섭이 신부.
커플, 커플 위아래처럼. 현섭이 신부, 영림이 신랑. 아니, 이거는 저 못 먹어서 지금 배가 나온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못 먹었는데 어떻게 배가 나와.
야, 커플티 오랜만에 본다, 신혼여행지.
진짜.
춥지 않겠어? 괜찮아? 어? 이 정도 한 이십, 한 삼, 사 도 되는 것 같은데 영림이가 추위를 잘 타가지고. 감사합니다. Good evening. 어디? 여기? 아, 어디 어디? 아, 여기. 야. <laughs>
어, 여기 오빠.
뭐, 내, 뭐 이름이 있어?
어.
와.
와.
아주 그냥 스페셜하게.
아, 이거 순서야?
응. 한 개. 삼치요. 삼치 맛있지, 봄에.
와.
아니, 첫날 밤에 좋은 음식 다 있네, 지금.
어.
이걸 혼자 다 먹어요?
맞습니다.
이야, 완전 포식. 이게 바로 포식이라고 하지, 포식.
어, 근데 이름까지 이렇게 딱 있으니까 되게 뭔가 나를 위해 정말 준비해 준 것 같은 느낌 든다.
그러니까. 음. 자, 이제 분위기를 잡고.
네.
나의 신부가 되어줘서 고맙습니다.
나의 신랑이 되어줘서 고맙습니다.
잠깐만, 프랑스에서는 건배를 하고 항상 자기 귀에 댄대.
음. 음?
이게 사랑의 울림이래.
음.
음.
아, 진짜?
어.
음.
건배를 한 번 했으니까.
음.
음.
맛있겠다.
아, 흐뭇하게 보네.
아니, 신기한 게
음.
얼마 전에 영림이가 나한테 오빠, 우린 근사한데 한 번도 안 갔어요.
음. 아, 맞네. <laughs> 음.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
그 막 바이올린 키고 막 그 썰고 먹고 그런 뭐 그게 그런 거지?
그냥 조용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 둘이서? 이렇게 시끌시끌한데 말고 이렇게 대화하면서 먹을 수 있는 곳.
미안해, 맨날 삼겹살만 사줘가지고.
아니요, 근데 나도 오빠 한식을 좋아하니까. 근데 여자들은 가끔, 아주 가끔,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다섯 번 가도 돼요.
되게 착하다.
한 달에 한 번 가도 돼요.
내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그래도 오늘 이렇게 먹네.
야, 이거 뭐, 이거 뭐. 자, 자.
와.
아니, 오빠, 뭐, 뭐니까.
아니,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
잠깐만요.
현섭 씨의 진짜 모습이 이런 좀 진중한 모습도 많이 있구나.
어느 순간부터 장난치고 개그가 많이 없어지지 않았어?
네.
그지?
둘이 있을 때.
어, 둘이 있을 때.
진지한 거지.
너무 좋다.
말 끝나자마자.
내가 말을, 내가, 내가 말을 잘못했나?
좀만 기다렸다, 선생님.
아, 기다릴 걸. 아, 아 그런 거 없었다고 했는데. 아.
아니, 나는 이제 그만.
어?
난 좀 빨개지는 것 같아.
아니, 괜찮아. 화장실 뭐야? 어.
오늘 컨셉을 로맨틱으로 잡으신 거예요?
오늘은 진정. 제 생애 최초의 첫날 밤이기 때문에 로맨틱하고 화끈하게 가겠습니다. 저도, 저도 그럴 수 있습니다.
되게 외로워 보여.
응? 왜 갑자기 괜찮아? 술?
응. 괜찮습니다.
이거 저기 원샷을 하지 말고 <laughs> 아니 한 모금.
응. 응, 알죠.
내가 원래 축가를 뭘 하려고 그랬냐면
뭐요?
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
와,
오, 좋다.
I understand. 다리라라라라.
어, 아직까지 아까 다리라리라 하기 전까지 되게 좋았는데.
왜 사나는 하늘하는 나리라 나는
음.
아, 그래도 다 좋아한다, 뭐든.
For sentimental reason.
어.
아니면 Killing me softly the finger. 로베르타.
아, 근데 오빠 노래 진짜 잘한다.
예?
노래 진짜 잘한다.
칭찬 뭐 일색이구만.
발성이 좋아서 그런가?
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 I love you.
계속하는데?
계속한다. 큰일 났다. 멈춰야 되는데.
나리라라.
계속하면 안 돼.
그 노래 좀 되나요? 노래 아세요 혹시? 미안합니다. 마시는 것도 주시는데 내가 원래 손이 많이 가.
뭐야, 또 뭐하게?
혹시 혹시 아 이거 이런 어머.
어머, 받아준다.
끝났네 노래가.
음, <laughs> 앉아요.
난 참 이래 내가. 어, 앉아, 앉아. 어, 어, 담곡도 있어. 메뉴가 많으니까 소화를 시켜야 돼.
음, 음.
다 추억이야 진짜.
어우.
야.
오즈의 마법사가 나오네.
어이야.
야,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너무 좋다.
좋다.
촉촉하다.
야, 진짜.
의외로 되게 로맨틱하다.
Over the rainbow.
근데 분위기에 이렇게 지금 그치? 같이 이렇게 어.
호응을 해주는, 맞춰주는.
어, 맞춰줘.
어, 나, 나 너무 좋은데 형님? 나는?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 컨셉 로맨틱이라고 했어요.
Somewhere over the rainbow. 아, 원래 잡고 이렇게 인사하는구나.
야, 현섭 씨 진짜 괜찮다 저런 거.
엄청 괜찮은 남자이다.
어.
할 줄 아네. 다 할 줄 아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인데 이 단계까지 온 적이 없던 거지.
어, 그래? <laughs> 그렇구나.
없었죠.
그 전에서 다 잘렸거든.
오기 전에 딴 거 했지. 아. 근데 현섭이가 이렇게 갈라 그래도 갈 사람이 없었고. 근데 영림 씨는 가잖아.
인연을 만났어요.
희한해. 음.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춤을 많이 췄어.
음.
어머!
그래, 이렇게 보고 배운 게 있는 진짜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진짜.
저거 얼마나 어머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했네.
아, 좀 현섭 오빠 다르게 보인다.
어머 저런 스토리가 있었구나.
와.
낭만적이시네요.
아, 진짜 낭.
네.